다리 넣고. <laughs> 어떻게 나 근데 너무 떨려.
저도요. 아니, 기대가 너무 돼. 나 오프닝이 제일 기대돼. 진짜 그치?
아, 나 일단 후이즈는 무조건 하길 바라는 중.
아, 무조건. 에스오에스 무조건. 걔네가 안 한다 했으니까 할 수도 있어.
안 한댔어?
안 한다 했대요, 천마가.
아, 그래?
<laughs> 딱이 식는 그녀의 목소리.
어, 아, 그래?
<laughs> We Go Up. 어, We Go Up 저번에 안 했죠?
어, 안 했어. 그 노래만 나왔었어.
그죠? 아, 근데 무조건 해야 돼. 무조건 해야 돼. 안 하면 진짜 에바야. We Young, We Go Up, 쭈루룩 연, 이어서 약간 쭈루룩 할 것 같지 않아? 약간.
아, 떨려. 귀여워.
귀여워.
짜잔. 짠.
짜잔.
짜잔.
받았지롱. 와, 미쳤다. 짱 예뻐. 어, 네.
우와! 아, 재민이잖아!
언니?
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
헐, 감사합니다. 너 손 짱 빨개.
예전.
이거는 내가.
지금 흥분해가지고. <laughs> 피가 팡 팽팽 돌아.
아, 배고프다.
나도.
앉으니까 진짜 배고프다. 짱기. <laughs> 어, 이거 지성이 짱 이쁘다.
재민이 자랑. 어, 그거 언제야?
이거? 캔디인가? 어, 등받이가 다.
저 아저씨 앉진 않겠지? <laughs> 야, 소풍 온 것 같아.
그니까 나이스. 아, 밖에서 햄버거? 진짜 어, 마크는 껌뭐예요?
낭만인데? 마크 말해줘?
응. 마크 괜찮아.
마크 보여줄게.
그래.
마크만 확대해서.
아, 검색이 아닌가 보네?
잠시만, 해찬이 나온지 안 나온지 확인하고.
<laughs>
해찬이 봐.
음, 갈머. <gasps> 예쁘다! 머리 저대로 나왔으면 좋겠다. 세팅 안 하고. 제발. 옛날 여보 괜찮아.
오. 어, 난 저 옆에 재민이.
어, 드디어 재민이 예쁘다 했다. <laughs> 진짜 드디어. 여기에 담아.
초점 잡았. 초점 잡았. 됐다.
무서워, 무서워. 꺼내는 것도 무서워.
와, 진짜.
무서워, 무서워. 아, 무서워. 아, 무서워.
하나.
소중해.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아, 이거 아니야? <laughs> 아, 여기. 여기.
셋. 꼭 붙잡고 있는 거 봐.
아니, 이거. 안 돼. 소중해, 이거. 제일 소중해. 근데 이 층 나쁘지 않은데?
야, 나 괜, 생각보다 괜찮은데?
아니, 일
아, 너무 재밌어.
최고야.
나 스케이트보드 진짜 정줄 놀.
아, 진짜 최고야. 그 진짜, 진짜 나 진짜, 진짜 죽을 뻔했어요. 스케이트보드, 와. 이거다. 심지어 앙콜, 앵콜에서 멈췄잖아.
어. 아, 그래.
터락고 멈춰서가지고. 나 기절.
꺼내?
아, 꺼내, 꺼내. 불만 켜지 마. 아, 불도 켜.
아, 켜지 마.
켜지 마.
<laughs>
여기다, 여기다 하면 되다, 여기.
켜드릴게요. <laughs> 빨리 꺼. <laughs>
이거 반짝거린다고.
슉.
맛있겠다.
당장 집어넣어. 언니 그때 뭐 소리 질렀어요? 섹시, 하이틴, 큐티.
당연히 하이틴 큐티지. 나 섹시 이쁘다고.
나 그냥 하이틴만 소리 질렀잖아.
나 섹시 할 때.
어. <laughs> 나도 나도 그냥 아무로 질르지 않았어. 그냥.
어, 나, 나, 아, 이것도 아니고 그냥.
어 그냥. 나 완전 하이틴 원해.
어.
하이틴 원해. 난 We Go Up 진짜 사랑해. 우리도 먹투유 뛸까요?
좋아.
먹투유. <laughs> 먹투유.
먹투유.
클리어.
삼십 분 만에.
맛있다. 여기 다시 와야겠다. 여기 올게. 안 되겠다. <laughs>
먹투유.
먹투유. 저 손에 살 좀 통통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좀. <laughs>
<laughs> 만두 아니야? 샤오롱바오 아니야? 샤오롱바오.
아니야. 아, 배불러. 아, 행복해. 노래 틀까 그냥?
아, 집 가서.
아, 틀어 틀어. 아.
아.
지금 사회적 체면 그딴 거 없어. 사회적 체면 그딴 거 없어 지금.
<laughs> 벅차오른다, 벅차올라. 아니, 왜 이래? 아니, 우리 좀 뒤에서 찍어야 돼. <laughs> 우리 데뷔 되겠네?
안 보여.
플레이브 아님, 이거?
아, 미치. 아, 내가 자취했으면 딱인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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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증나.
그럼 초대, 당장. <laughs>
아. 참고로 여기 사람 많음. <laughs> 참고로 많음.
참고로. 참고로 많음. <laughs>
아까는 막, 어, 안 돼, 안 돼, 막 이러더니.
그러니까. 참고로 여기 줄 서 있음, 사람도.
어쩌지?
아니다.
Into you, you, you.
아, 진짜 꿈 같아. 아, 나 근데 마크가 이게 꿈이 아니라고 확신할 수 있어요?
진짜.
이랬잖아. 나 근데 그 말 듣고 갑자기 눈물 나는 거야.
아, 진짜?
어.
저 그때 웃었는데. 아, 또 시작이네.
아, 그래?
<laughs> 해찬이처럼. 또 시작이네.
<laughs>
걔도 이 형 또 시작이네. 나는 뱅. Alright. 시간 됐어.
진짜.
어서 들어와줘. 내일은 열심히 하지 마.
<laughs>
질투나니까. 내일은 열심히 하지 마. 왜냐고?
질투나니까.
질투나니까. 얘네 내역서랑 신분증이요?
내가 이거 할게.
어? 아 그래? 언니가 그거니까.
내가 찍어줄게, 그럼.
미나상 미나상한테 받은 사람이니까. 애기 고양이. 내, 제 애기 고양이.
요즘 잘자 윤양이.
제 애기 고양이.
나 황당. 나 그저 황당.
제, 제 애기 고양이.
야, 같이 뜯, 같이 뜯을 거야 아니면은
같이 뜯어야지.
같이 찍어야지.
알았어.
히, 힘이 격. 일본에서 무려 공수해왔다고.
맞아.
잠깐만요, 저도 찍을게요. 아, 근데 여기 사이 있는 거 맞겠지? 잠깐만요, 나도, 나도.
뒷면부터 보자.
아, 나 본 거 같아. 이거 본 거 같아.
어, 안 돼. 이렇게, 아니, 얼굴 까줘.
아니, 뒤집어져 있어.
아, 얼굴 깔까?
어.
알았어.
뒤집어져 있어.
어, 알아. 얼굴 깔려고.
어. 하나, 둘, 셋.
어, 살, 살짝 깔까?
아, 그럴까? 사이 안 보여. 안 보여, 안 보여. 우리도 먹투유 뛸까요?
어, 김동완이가 너 이동해.
아, 좋아, 좋아, 좋아.
김동 이동해?
언니, 그걸 언니가 다 하면 어떡해요?
아, 어떻게 안 돼?
김동, 이동해, 이동해, 먹투유.
시작. 김동, 먹투유.
좋다, 좋다. 저희 이 탄도 김동, 이동으로 가시죠.
당연하지.
걔네들 따라갈래요? 그 통닭집 맛있어 보이던데.
나 그거, 얼짱장.
응, 나 진짜 궁금했어.
응, 응.
그 꼬치 많은 거.
가자.
가게장.